안녕하세요. 솔길입니다. 찰랑찰랑 종이 소리 경쾌하고 예쁘죠? 이 예쁜 종이에 좋은 글을 담아보려고 살짝 영상을 켜봅니다. 오랜만에 글씨를 쓰려니까 손이 살짝 떨립니다. 저는 이따금씩 하얀 화선지를 먹물로 때로는 이렇게 예쁜 물감을 이용해서 색을 물들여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떤 물감이 좋냐라고 물어보신다면 물론 한국판 물감이겠죠. 이렇게 민트색과 브라운색을 적절히 물을 들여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펼치는 순간도 기분 좋아지고 또 이렇게 쓰고 있는 과정조차도 즐거워지는 쓰기입니다. 화선지는 특별히 작품지, 연습지 가리지 않고 작은 종이에서부터 큰 종이까지 다양하게 물을 들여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 장점이자 단점은 물을 들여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한번 물을 머금었다가 말린 거라서 좀 농도가 옅으면 좀 번짐이 심한 게 좀 단점이에요. 그리고 장점은 아무래도 색이 주는, 색감이 주는 기분 좋은 산뜻한 그런 기분을 또 가질 수 있으니까 새로운 경험, 색다른 경험을 원하신다면 물들여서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틈틈이 짜투리 종이부터 다양한 색상을 미리 조금 만들어 두었다가 짬 날 때마다 물을 들이는데요. 그러다 보니 다양한 오묘한 그런 물들임이 이따금씩 신선한 경험을 또 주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제가 쓴 글귀처럼 똑같은 그런 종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기하기도 하고 또 다른 경험을 하게 되니까 선생님들도 함께 저와 같은 경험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경험한 물들임의 장점은요, 이렇게 시선적으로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색상의 변화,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글씨를 쓰고 그림을 그릴 때 조금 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단점은 화선지가 물을 이제 머금다가 말려지는 과정 안에서 번짐이 생기는데요. 그 번짐이 농도를 제대로 맞추지 못하시면 조금 더 그 번짐의 느낌이 훨씬 더 많아져서 글씨를 쓰거나 특히 세필 글씨를 쓰실 때는 좀 조심하셔야지 되는 단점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 그 이후에 이렇게 글씨를 쓰면 만족도는 아무래도 높겠죠. 그래서 선생님들도 예쁜 색을, 특히 내가 좋아하는 색이 어떤 건지 한번 찾아보시고 이렇게 뿌려도 보시고, 지금 저는 물을 먼저 전체 뿌리고 그 다음에 예쁜 색을 분무기로 뿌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자기 스스로 담기도 하고 뱉어내면서 색을 아주 자유롭게 이 녀석들이 만들어낸 거거든요. 그래서 직접 경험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또 그 경험을 통해서 본인만의 색, 그 다음에 본인만의 표현 방법 이런 것들을 찾아보시면 또 나만의 또 다른 한계치를 뛰어넘는 또 경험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매일이 같지 않듯이 이따금씩 주어지는 귀한 경험들이 선생님들에게 힘이 되고 또 보탬이 되고 그리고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는 글과 그림을 그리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몇 자 적고 또 짧지만 저의 생각도 말씀드려 봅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